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28절부터 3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어진 본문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이후에 예수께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 것을 아시고 성경을 이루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목마르다. 거기 신포도주가 담긴 그릇이 있어서 그들은 해면에 포도주를 흠뻑 적신 후 우슬초 줄기에 매달아 올려 예수의 입에 갖다 대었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머리를 떨구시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그날은 예비일이었고 그 다음 날은 특별한 안식일이었습니다. 유대 사람들은 안식일에 시체를 십자가에 매달아 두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빌라도에게 시체의 다리를 꺾어서 내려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군인들이 와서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달린 한 사람의 다리를 꺾었고 뒤이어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 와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예수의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그러자 피와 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는 그 일을 본 사람이 증언한 것입니다. 그의 증언은 참되며 그는 자신의 말이 진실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는 여러분도 믿게 하려고 증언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한 성경을 이루려는 것이었습니다. 또 다른 성경에서도 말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찌른 사람을 쳐다보게 될 것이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의 사건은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유대인들이 그들의 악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도록 내어주는 역할을 했지만 그 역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의 완전한 계획 속에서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도 이러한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행적과 행하시는 모든 사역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이루시는 데 초점을 맞추셨습니다. 예수님도 육을 입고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인간들과 똑같은 희노애락을 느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쁘나 슬프나 괴로우나 즐거우나 상황과 감정과는 상관없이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했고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전심전력을 다하셨습니다.
본문 28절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후에 예수께서 모든 것이 이미 이루어진 것을 아시고, 여기서 말하는 모든 것이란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말합니다. 크게 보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생을 주신 일들을 말하지만 본문의 맥락 속에서는 그 일들을 완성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당하셔야 할 고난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을 모든 인류를 위한 대속물로 내어주셨음을 아셨고 그 일들이 십자가 죽음으로 성취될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사야 53장 7절에 예언된 대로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마치 털을 깎는 잠잠한 어미양처럼 입을 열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자신에게 주어진 운명인 양 생각하는 듯 잠잠히 고난과 죽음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기 직전에 모든 것이 이루어짐을 아시고 성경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시편 69편 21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이 말씀대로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우슬초에 매달아 예수님의 입에 갖다 댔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마지막까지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이루시는 데에 모든 초점을 맞추셨습니다. 그리고 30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다 이루었다 라고 하시고 머리를 떨구시니 숨을 거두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숨을 거두다 라는 표현은 개역개정 버전으로 보면 영혼이 떠나가셨다 라고 표현합니다. 영혼이 떠나셨다는 표현은 원어에 가깝게 번역하면 넘겨주다, 맡기다, 허락하다 또는 포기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어쩔 수 없이 누군가에게 영혼을 빼앗긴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께서 능동적으로 이 죽음을 받아들이고 영혼을 내어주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죽으시기 직전의 모습을 볼 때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죽는 순간까지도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며 채찍질하며 손과 발에 못 박는 사람들까지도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 고난과 죽음을 잠잠히 받아들이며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친히 이루셨던 것입니다. 또한 죽으신 이후에도 예수님을 위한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돌아가신 십자가형을 집행한 날은 안식일 전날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시체를 매달아 놓지 않기 위해서 빌라도에게 시체들의 다리를 꺾어서 시체를 치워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리하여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형을 당한 두 사람의 시체의 다리를 꺾었으나 예수님은 이미 죽으셨기 때문에 다리를 꺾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군인 중에 하나는 예수님의 죽으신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창을 옆구리에 찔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몸에서 피와 물이 함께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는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않을 것이다 라는 성경 말씀을 성취하기 위함이었으며 로마 군인이 예수님의 옆구리를 찌른 것은 스가랴 12장 10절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라고 말씀하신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모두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과 뜻 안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이가 유대인들에 의해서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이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패역한 백성이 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어서 하나님의 심정을 대언하게 하시고 돌아오라고 수없이 호소하여도 듣지 않는 이스라엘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들은 이미 패역하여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죽일 것을 아셨지만 그들이 알던 모르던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온 세상을 구원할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이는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하나님의 반전의 결과였습니다. 메시아를 보냈음에도 그의 백성들이 그들의 왕을 알아보지 못하고 죽일 때 대적 사단은 예수님이 죽으시면 모든 것이 끝나고 자기들이 이길 것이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단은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모두 이기시고 부활하시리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자기들이 당하는 줄도 모르고 사단은 좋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누구도 이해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온 세상을 대신할 제물로 예수님을 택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3장 10절부터 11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아멘. 결국 하나님의 지혜는 감추어졌던 것이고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도 몰랐던 내용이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연히 일어난 사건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서 행하신 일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창세전부터 이미 예정하신 일들을 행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계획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묵묵히 순종하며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십자가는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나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아는 사람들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세상에 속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십자가의 죽음을 미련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들은 교회가 왜 진리를 생명처럼 지키려고 하는지, 왜 예배에 목숨을 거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까지 모든 예언을 성취하려고 하셨고 왜 그 말씀을 이루려고 하셨는지 우리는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율법으로는 의롭게 될 수 없는 사람들을 대신해서 율법의 요구를 이루시기 위해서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결국엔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시면서까지 다 우리 가운데 내어주시고 죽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붙드는 것입니다. 능력이 십자가에서부터 나옴을 우리는 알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교회를 손가락질하고 욕하고 교회를 핍박하여도 오직 십자가만이 나의 소망이고 능력이고 생명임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그 미련하게 보이는 십자가를 끝까지 붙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음을 믿는다면 나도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임을 우리가 인정한다면 우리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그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어갑시다. 그 능력을 회복합시다. 어떤 고난과 환난이 닥치더라도 십자가의 능력을 붙들고 승리합시다. 이 십자가를 붙드는 일이 바로 우리가 살 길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구원받은 자녀로서 십자가의 능력을 알게 하시고 따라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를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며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늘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